한화 아쿠아플래넷. 옛날, 아주 먼 옛날, 영화 예절이 사라진 그때.
우리 뽀뽀 한번 할까? 어머, 펭귄들이 봐요.
얘 어딜 보고 다녀?
여보세요? 끊어졌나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말을
끝나고 뭐 먹을 거야?
왜 누가 떠들고 돌고라? 지금 보고 계신 스크린의 대감동, 한화 아쿠아플라넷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이것이 지구적 감동이다. 리얼 아쿠아버스터 한화 아쿠아플래넷.